안녕하세요. 건건이TV입니다.
건건이TV의 홍보리입니다.
건건이TV의 아트김입니다.
왜 아트김님이시죠?
아, 예, 제가 왜 아트김이냐면요.
네네네.
제가 직업이 디자이너예요.
아, 예, 네.
아, 네. 그래서 제가 아트 디렉터이기 때문에 제가 성 김씨니까 김아트.
아, 네. 네.
근데 영어식으로.
그쵸.
아트김, 아르김, 알김.
아르김, 아르김, <laughs> 아르김. 네.
네, 제가 알김입니다. 왜 홍보리시죠?
아, 제가 홍보 업계에 온 10년 이상 몸을 담그고 있어가지고, 네.
아, 네.
그래서 홍보리. 또 저는 또 이씨이기 때문에, 네네.
아, 그쵸. 이씨.
그래서 홍보리입니다, 저는요.
아, 홍보리 씨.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홍보리 씨.
네. 저희 채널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저희가 건건이 TV잖아요.
네, 건건이.
왜 건건이 TV죠, 저희가?
건건이 저희가 또 건강을 굉장히 걱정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아, 그쵸.
네. 그래서 건강을 걱정하는, 건강에 또 예민증에 걸린 그런 <laughs> 사람들이라고 해서 그래서 건건이 TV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아, 그쵸. 저희. 아, 네. 저희가 업계에서 유명합니다.
그죠?
건강에 예민한, 건강 염려증 환자 거의 그런 얘기를 들을 정도로, 예, 안전 예민증, 건강 예민증.
건강 예민증, 건강 예민증. 네, 안전 예민증, 건강 예민증. 네, 네,
저희가 건강에 굉장히 예민한 사람들이에요.
그쵸. 네,
그래서 저희가, 근데 사실은 건강에 대해서는 조금 예민할 필요도 있다.
그쵸.
그쵸.
네, 예민해서 나쁠 게 없죠.
아, 그래서 이제 저희만 이 건강에 예민할 것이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좀 건강에 대해서 좀 자각을 하고 좀 예민하게 받아들여서 이제 스스로 건강 관리를 할 수 있게 우리 다 같이 건강하게 살자.
네, 그쵸. 네, 그쵸, 그쵸. 네, 그쵸.
그래서 저희가 이 채널을 기획하게 됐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죠. 아주 진작에 했어야 될 채널인데 저희가 사실 제일 관심사가 건강도 아니겠습니까?
아, 맞아요.
네. 저희 나이가 지금
아, 네, 저희는 80년대생입니다.
맞아요.
80년대생.
네.
무슨 세대죠? 신세대?
신세대.
X세대인가?
아니요. X세대는 저희 윗세대고요.
Y세대인가? 네.
저희는 M세대인가요?
신세대, 예, 신세대죠, 신세대.
신세대. 신세대. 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저희가 신세대고 30대.
30대.
아, 네. 저희가 딱 그 나이
30대. 네.
때예요, 저희가.
그렇죠. 초중후 어딘지는 말씀 안 해드릴게요. 네.
아예 30대 다 똑같지, 뭐, 굳이 그게 뭐 나눠.
<laughs> 저희도 밀레니얼 세대에 또 걸쳐 있다는 것도 말씀드릴게요.
예. 그쵸.
네.
저희 때 약간 H.O.T가 좀 핫했다? 예, 그 정도.
그쵸, 그쵸, 그쵸. 네, 그 정도만, 그 정도만.
<laughs> 네.
네, 그 정도만 말씀드리고, 그리고 저희가 앞으로 어떤 얘기들을 해나갈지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네.
아, 저희가 앞으로 우리가 스스로 건강관리 어떻게 하고 있느냐 이런 얘기도 할 거고요.
네. 네네. 그쵸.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또 안 해본 운동이 없고, 네, 또 다이어트를 여러 번 해봤고, 네, 다이어트를 이제 30년 이상 해오신 분이고, 네, 또 저도 운동을 이거저거 이렇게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하고 이제 예, 이렇게 찔끔찔끔 조금씩 이제 건드려 보면서 약간 운동에 대한 어떤 후기들, 이 운동 이런 게 좋더라, 예, 그런 얘기와 함께 또 저희가 먹고 있는 영양제 리뷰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없어요, 없어요. 그쵸, 그쵸, 저요. <laughs> 네. 그쵸. 유목민이시죠. 네네네네, 맞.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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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한 움큼씩 먹잖아요.
예, 저희가 또 영양제 그냥 사지 않고 굉장히 서치를 많이 한 다음에 엄선해가지고 영양제를 골라 먹습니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먹는 영양제도 한번 추천을 해보고, 운동기구.
네. 운동기구 참 많죠. 네.
저희가 운동기구가 굉장히 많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운동기구, 그러니까 소도구들 있잖아요. 너무 막 이렇게 큰 거 말고 요만한 소도구들.
네. 정말 직장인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구입했다가 까먹으시는 분들, 까먹으시는 그런 것들 저희도 많이 샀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중에서 조금 요거 괜찮다.
네.
요거는 좀 추천해줄만 하다.
그쵸.
네, 이런 것들을 저희가 한번 리뷰를 해볼 예정입니다.
네, 맞아요. 근데 제가 얘기하는 도중에 생각났는데 저희가 건강을 또 건드린다는 거가 또 저희 그 키워드가 있었는데 아까 소개할 때 까먹었었네요.
네.
네.
아, 네. 아, 야, 건강을 건드린,
<laughs> 그죠? 건강에 관한 걸 굉장히 많이 건드려봤다 해서, 예, 그래서 또 건건이라는 이름이 탄생했는데, 네, 까먹었네요.
건드려봤죠. 물론 저희가 의사도 아니고 약사도 아니고 그런 전문가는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예, 그냥 건드려보고 저희가 조금 이렇게 해봤더니 조금 도움이 됐더라.
살짝씩 건드려 본 거예요. 네. 네.
요런 것들.
네, 네, 네.
건강을 위해서 나는 요런 습관을 좀 가지고 있다.
네.
이렇게 노력을 한다.
네.
요런 것들을 이제 같이 나눠보고 한번, 예, 건강을 해서 이런 행위를 했다.
그런 것들. 저희 건강 행위들. 네.
이런 행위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는 거고, 저희가 전문가는 또 아니니까 예, 그냥 이렇게 참고로 하시고, 약간 건강 토크, 약간 재밌는?
네. 맞아요. 저는 전문가가 아니에요. 네. 네. 건강 수다.
건강 수다.
네.
그리고 우리 30대 동년배들의 어떤 삶, <laughs>
사람.
직장 생활이라든지 그런 직장에서 오는 정신적 스트레스, 정신건강, 이런 얘기도 저희가 할 예정이에요.
그쵸, 그쵸. 맞아요. 정신건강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네, 네, 네.
너무 재밌을 것 같네요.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그리고 저희 이제 뭐 앞에 오프닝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가늘고 길게 가는 거를 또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노후에 관련된 그런 얘기들.
그쵸. 그쵸. 저희 30대는 이제 노후 신경 써야 되는 나이입니다.
네. 그쵸. 완전 신경 써야죠.
네. 근데 그게 어떤 경제적으로 이런 거에 대해서 노후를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저희가 건강을 신경 써야 우리가 나이 들어서까지 이 건강이 좀 유지가 되는 좀 어떤 요빨로 버티는 그때까지 그런 게 조금 있어요.
네. 그쵸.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왜냐면 다른 거는 뭐 저희가 어쩌지 못하는, 저희가 돈을 막 많이 벌고 싶다 해서 벌리는 게 아니잖아요.
아, 맞아요.
근데 건강은 지금 관리를 하면은 관리가 됩니다.
이 코어 근육 굉장히 중요하잖아.
그죠? 코어 근육.
요것도 30대 때 만들어 놔야 40부터는 근육이 빨리 빠지기 때문에 30대 때 이 코어 근육을 딱 완성을 시켜놔야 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코어 이 벅지. <laughs> 벅지 근육.
허벅지, 힙, 복부, 요쪽 코어 근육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힙. 네.
그래서 지금 알죠?
네.
허벅지와 뱃살의 싸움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네, 그쵸, 그쵸.
아, 그렇죠.
네.
이게 뱃살은 이제 나이가 들면 나오잖아요. 어쩔 수가 없잖아.
네.
그거는 뱃살 빼는 거 굉장히 힘들고 어려워요.
네.
그러니까 뱃살을 포기하고 허벅지 근육으로 몰아라. <laughs> 약간 이런.
맞아요. 네. 더 쉬운 쪽을 택해라. 네.
네, 허벅지 근육을 그냥 키워라.
네. 맞아요. 네. 뱃살을 없애기는 또 굉장히 어렵거든요.
네, 약간 이런 어렵죠.
네, 제가 30년 동안 없애려고 하고 있는데, 네.
뱃살 빼는 거 어려워요. 평생 빠져본 적이 없어요, 뱃살은.
맞아요. 예, 항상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앞으로 그런 이야기들 많이 해볼 생각이에요. 해볼 예정이고요.
네, 네. 네.
정말 재미있게 그냥 친구들 수다 떨듯이 그렇게 저희 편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첫 번째 순서로 저희 정규 토크, 오늘의 건강 행위에 대해서 <laughs> 얘기를 해볼까요?
아, 네. 오늘의 건강행위. 오늘 저는요, 사실 늦잠을 잤어요.
네.
제가 프리랜서 디자이너라서 조금 시간이 있어요.
아이고, 아유, 잘하셨습니다. 네. 네.
아침에 시간적 여유가 있어서
너무 부러울 따름이고요. 네.
제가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은 좀 평소와는 다르게 바빴잖아요. 우리 이거 만나는 것 때문에 아침 좀 분주했어.
아, 네. 그죠. 그죠.
그래가지고 약간 건강에 대한 좀 어떤 심도 깊은 행위는 하지 못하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매트를 깔고 폼 롤러와 함께 이렇게 간단한 스트레칭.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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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아침 스트레칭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오늘 명의 안 보셨나요? 아, 생로병사의 비밀.
생로병사의 비밀. 제가 굉장히 즐겨보고 아침에 일어나면 브이오디로 좀 즐겨보는 게 바로 생로병사의 비밀인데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생로병사의 비밀은 보지 못하고 대신 제가 스트레칭을 하면서 제 어떤 몸의 에너지를 깨우는 그 시간, 잠자던 그 에너지를 조금 이제 깨워주는 시간, 그리고 잘 때 조금 이렇게 바르게 자는 편이에요, 제가.
네, 네. 그쵸, 그쵸. 네, 네. 아, 저런. 네. 네. 네, 네.
이렇게 딱 요 자세로.
아, 저는 그럼 가위 눌리거든요.
저는 저랑, 저희 그 여행 같이 다녀오시니까 저 어떻게 자는지 아시잖아요.
그 알죠? 알죠? 네.
요렇게 잔단 말이에요.
그대로 일어나시죠, 또.
예, 예, 요렇게 잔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아침에 일어나면 스트레칭 꼭 해줘야 돼.
아, 네.
이렇게 좌우로 돌려주고 늘려주고 쭈그려주고 막 이렇게.
일단 손을 푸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손을 풀어야 돼.
네.
이제는 이게 이렇게 하니까 승모근도 막 솟아오르는 느낌이라서 이렇게 자거든요.
네.
바른 자세로 이렇게.
네, 정말 신기할 따름이고요. 네.
네. 그럼 오늘은 일찍 일어나셨는데 어떤 아침에 오늘은 짧은 시간이었는데 무슨 건강을 위한 행위를 하셨죠?
네. 아, 실은 저는 오늘 잠을 안 잤습니다.
<gasps> 아니, 이런 건강에 너무 안 좋은 소식을 아침부터 비보를 듣게 되네요.
네, 정말 비보를 전해드려 정말 죄송하지만 저는 홍보리 직장인이잖아요.
웬일이야, 어떡해.
제가 사실 오늘 휴가 첫날입니다.
아,
근데 이제 그 많은 업무들, 밀려있는 업무들을 처리를 하느라고 밤샘을 하다가 그러다가 이제 아침 그 해가 밝아오는 거를 봤죠.
아, 어,
그러고서는 그래도 이제 어쨌든 오늘 또 촬영이 있으니까 저희 강하나 쌤의 또 하체를 좀 하고 왔습니다.
어, 어.
아침에.
아, 잠을 못 주무셨군요.
자랑스럽지 않습니까? 네. 아, 네.
이 말씀을 하시지 그랬어요. 우리 시간 한 3시간 늦춰도 되는데.
<laughs> 아, 근데 또 제가 되게 특이한 게 잠을 안 자면 그 다음 날은 정말 tension up.
음.
네, tension up.
무슨 일이에요?
<laughs> 근데 내일은 죽을 거예요.
아, 어떡해요.
네.
내일 부산 내려가시잖아요.
<laughs> 네네네네.
큰일 났네.
네, 네.
KTX에서 좀 깊은 잠, 숙면.
아니요. 내일 장시간의 운전으로.
어? <gasps> 혹시, 어머, 웬일이야.
아, 괜찮습니다.
어떡합니까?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오늘 일찍 가서 주무셔야 되겠어요.
괜찮습니다. 네, 근데 너무 처음에 취지와 다르게 이제 토크가 좀 건강하지 못한 행위들을 말씀드렸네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희가 건강에 염려인이고 건강에 신경 쓰긴 하지만 저희도 요런 때가 있다.
네. 네. 맞아요. 진짜 365일 중에 한 7, 8일 정도 있을까 말까.
이렇게 건강에 해로운, 어. 그쵸? 이렇게 건강에 그럴 때 있잖아요.
네네.
막 몸에 안 좋은 거 되게 땡기는 날이 있어.
맞아요. 맞아요.
그런 날도 있어요. 저희 그럼 먹습니다.
아니, 잠을 자기 싫더라고요. 네.
그러면 그렇다고 안 먹으면 정신 건강에 안 좋거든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먹긴 먹는데 우리가 약간 좀 먹고 그 다음날 또 건강식으로 먹고 이런 식으로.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아예 뭐 안 먹고 산다. 건강하지 않는 거는 뭐 아예 피한다. 뭐 이런 건 아니니까 우리가 그렇게 못 살죠.
네, 그쵸, 그쵸. 네. <laughs> 근데 마침 첫 방송을 하는 이날에, 네, 건강치 못한 행위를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어.
네.
아, 그러니까 잠이 정말로 중요한데.
네, 잠이 정말 중요하죠.
그렇게 따지면 저도 어제 2시 넘어서 잤거든요.
네. 아, 저런.
알죠? 그 2시 넘어서 자는 거는 안 자느니만 못한 거.
네. 그렇죠, 그렇죠. 사실 저랑 똑같은 상태예요, 그럼.
아, 예, 저희 둘 다, 건강을 위해서 굉장히.
네. 네. 2시에 주무실 거면 그냥 주무시지 말고 저랑 카톡 하시지 그랬어요.
아, 그러게요. 아, 몰랐어요. 나 자는 줄 알았죠.
네.
아, 그랬군요.
네, 그랬습니다.
아, 굉장히.
하지만 오전에 강하나 쌤의 하체 스트레칭과 그리고 야채 듬뿍 들어간 샌드위치. 네, 요게 저의 오늘 건강 행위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아, 그쵸. 아, 그쵸.
네.
샌드위치를 지하철 샌드위치.
네. 네,
지하철 샌드위치 드셨잖아요.
지하철 샌드위치를 굉장히 이제 ranch 드레싱 이런 거 뿌리고 싶잖아요.
어,
하지만 올리브 오일과 후추로 만족했다는 거.
건강하다.
네.
건강해.
네, 네.
지금 말만 들었는데도, 굉장히 건강해요.
네. 그쵸, 그쵸. 여러분도 되게 몸 가벼워지신 느낌이 드시죠?
아, 그렇죠.
네.
아주 건강하게 오늘 식사를 하셨네요.
네, 네. 네, 아직까지는 그렇습니다.
아, 저는 오늘 엄마가 제가 맨날 오징어 철이다.
네, 네.
요즘 오징어 맛있다더라.
네. 아, 오징어 철인가요, 요즘에?
엄마한테. 예, 그래서 엄마한테 뭐, 오징어가 풍년이다.
<laughs> 그런가요?
그래가지고 내가 엄마한테 오징어를 계속 오징어 언제 사냐 했는데 엄마가 마트 갔더니 오징어가 비싸대요.
네. 네. 그쵸, 오징어는 계속 비싸죠.
두 마리에 10,000원인데 뭐가 싸냐 막 이러는 거예요.
네.
그러더니 시장에, 재래시장에 큰 슈퍼가 있어요.
네. 역시 재래시장입니다. 네.
네 마리에 10,000원이라는 거예요.
네.
엄마 전화 갔어.
네.
오징어를 사라니까 집 앞으로 나와서 들고 가라.
물을 올려라. <laughs> 물을 올려라.
아니, 들고 가라. 그래서 내가 대체 몇 마리를 사왔길래?
아, 그래요?
하고 내려갔더니 네 마리를 사온 거예요.
네.
그래서 아니, 네 마리를 사오면서 왜 네.
<laughs> 오징어 대왕 오징어였나요?
근데 이제 거기는 싸게 파는 대신 손질 안 해줘가지고 그 내장 무게가 80%.
<laughs> 네. 네. 아, 무거웠군요. 네. 그쵸.
<laughs> 그래서 예, 생물이었죠.
생물이었나요? <laughs> 생물이었군요.
그래서 아침에 이제 그거를 데쳐가지고 엄마가 데쳐서 단백질을 조금 섭취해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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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좀 조금 집어 먹었어요.
아, 침 나오네요. 초장 드셨나요? 네.
초장도 고추장에다가 매실청을 좀 넣고 그다음에
네. 아, 어머니들의 마법 소스 매실청.
우리나라 음식에 매실청 안 들어가면 안 되죠.
네. 안 들어가면 안 되죠.
매실청 안 들어가.
네.
매실청에다가 식초.
8, 90년대는 미원이 이렇게 평정했다면, 네, 매실.
아, 그렇죠. 지금 매실청.
매실.
모든 음식에 매실청이 들어가죠.
네. 그쵸, 그쵸. 네.
아, 예, 정말 매실청의 나라죠.
그쵸.
매실청의 민족.
네. 네.
네, 그래서 그 매실청이랑 식초랑 그리고 참기름만 좀 넣고 그것도 엄마가 감식초를 넣으라는 거예요.
아, 건강 소스를 만드셨네요. 네. 네.
건강하다고. 근데
아, 이미 매실이 들어갔는데 감식초는 과하네요.
감식초, 아, 엄마가 어제 오이를 이렇게 썰어가지고 그 오이 이렇게 뭐라고 하죠?
어머니 과하시네요. 네. 네.
이게 무쳐 먹는 거 있잖아요.
오이 소박이.
상콤하게. 소박이 아니고 고춧가루 넣고 막 이렇게 버무려가지고 약간 뭐 겉절이도 아닌 것이 뭐 그런 건데 거기다 마지막에 식초를 넣어서 이 새콤함을 약간 up시키잖아요.
네. 네네, 뭔지 알 것 같아요. 겉절이 오이 겉절이. 네.
근데 갑자기 아빠랑 엄마랑 하는 얘기 들었는데 아빠한테 감식초를 가지고 와라.
아, 물 생기지 않나요? 네. 네.
그래가지고 아빠가 감식초를 가지고 온 거야.
<laughs> 그때 말리셨어야죠. 네.
그래서 그거를 감식초를 부었더니 엄마가 그거 넣어서 안 된다.
네. 아이고.
더 넣어라.
네.
그래서 부었어요.
아이고.
오늘 아침에 그걸 잠깐 먹어봤는데 깜짝 놀랐잖아.
네. 네. 오이 저기 피클이 되지 않았나요?
아니요, 너무 감식초 맛밖에 안 나고 감식초 너무 강하더라고, 향이.
<laughs> 아, 맞아요. 네.
몸에 뭐 좋다는데 아, 네.
몸에 좋죠. 제가 고등학교 때였나요? 감식초를 그렇게 소주잔 한 잔으로 먹으면 살이 빠진다는 얘기를 듣고 근데 목구멍이 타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아,
네.
그 생으로 드셨다고요?
그래서 생으로 먹었죠.
이제 살아있는 게 직접 아니야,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타들어가면서, 어?
<laughs> 네, 생으로 소주 한 잔씩 이렇게 한 병을 마셨는데 살 빠지는 데는 큰 도움은 안 됐어요.
어. 아, 그쵸.
약간 입맛이 돌더라고요. 네.
요령으로 살 빠질 생각을 하면 안 된다.
안 돼요, 안 돼요.
이렇게 교훈을 또 얻었네요.
네. 요령으로 빼는 거는 나중에 요요를 부른다. 네.
아, 그쵸.
그렇죠. 네.
건강하게, 다이어트도 건강하게 빼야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아침에 이제 건강을 위한 행위, 네, 이에 대한 토크를 했습니다.
네. 행위. 네. 네. 오늘은 조금 저조했네요. 네.
아, 오늘, 저조했어요. 우리 아침에 한 거 많은데 이렇게 첫 방송을 시작했어야 되는데, 아, 너 지금도 늦었어.
네.
더 이상 미룰 순 없다.
네. <laughs> 더 이상 미룰 수 없다. 너무 늦었다.
네.
늦어도 너무 늦었다. 네.
그래서 오늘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맞아요.